안녕하세요, 강진우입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무과금 부계정이 광휘의 공방 요그문트 보통 할 때가 왔다. 바란 어려움을 넘어서 데이모스를 거치지 않고 요그문트를 가는 루트죠. 제가 최근에 올렸던 그 공방 어떻게 해야 될지에 관련해서 했던 영상처럼 그 루트이면서 이제 실제로 할 거니까 첫 번째가 베델리아죠. 스토리에서도 나왔었고, 그래서 베델리아 어떻게 해야 될까 공략 및 뒷사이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루게 된 이유는 이제 고토 또는 픽업, 그 서린 픽업 시기에 시작하신 분들, 그래서 뭐 정보방에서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바란 어려움을 깨신 분들이 꽤 많으시고 제가 알기로는 대략 한 5분 이상, 뭐 한 최대한 8, 9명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그래서 곧 있으시면은 곧 요그문트 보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처음 하실 때는 어려움이 많으실 것 같아서 먼저 이제 다루는 거죠. 다루게 되었다. 그래서 현재 무과금 부계정은 한 7주차 전후 정도의 시점이며 바로 가보자. 그래서 조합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시음을 할 때는 풍속을 사용했죠. 이제 날짜상은 어제 올라간 영상일 텐데, 그래서 풍속을 사용했고, 그래서 보통 같은 경우는 수속으로 해보겠습니다. 둘 다 가능한데 수속성 차인한테는 회복 감소, 회복 불가라는 효과이기 때문에 이제 회복 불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깨려면은 사실상 필수로 사용을 해야겠죠. 뭐 성진우 서포터 및 해가지고 그래서 사용할 거다. 추후에 뭐 레나트 니어만 현재 뭐 유출상 풍속이라고 하니까 여기에 아마 똑같이 있지 않을까 라고 지금 예상이 돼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하실 분들이 참고하면 되지 않을까. 추후 하실 분들 참고. 그래서 요거로도 가능하고 아마 요거로도 가능하긴 할 것 같아요, 느낌상. 그래서 바로 가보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래서 투력을 최대한 챙겨요. 제가 베클상은 지금 122만인데 헌터만 하면 지금 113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티 같은 경우는 8탐에다가 8기원, 8낙인을 줬어요. 일단 처음 깨는 거기 때문에 투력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줬고, 그림자는 큰돌 캐르 아이언 주고, 지금은 얘 쓰고, 얘가 어쨌든 레벨 높으니까. 그래서 코어도 최대한 있는 대로 다 물려줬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진우 거도 있고, 그래서 최대한 투력 높게. 그래서 잔영 에임은 현재 35렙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가보자. 그래서 한 30에서 40 정도 되면은 요그문트 보통으로 갈 수 있다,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베델리아 오프닝부터 보죠. 처음 하는 거니까 보통.
그래서 일단 시작을 해요. 그럼 일단 스웨인으로 바꿔요. 그래서 스웨인 가지고 적당히 놀고 있다가 그래서 바꿔요. 그래서 QT로 시작을 한다. Q 쓰고 코어 쓰고 E 쓴 다음에 일단 다시 한번 하죠. <laughs> Q가 빗나갔어요. 일단 그래서 시작하면은 스웨인으로 바꾸고 적당히 놀고 있다가 그래서 QT를 쓰면 시작해요. 서린 QT로 시작을 하고 이러면 무조건 빗나가네. 변수인데 내가 어떻게 했지 전에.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스웨인으로 바꾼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피하면서 QT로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Q를 쓰고 이 빗나가는 문제 해결해야 되는데 일단 QT에 쓰면서 시작하는 게 무조건 좋거든요. 그래서 시작하면은 스웨인으로 바꾸고 그래서 QT에 쓰면서 시작을 하고 Q를 먼저 쓰면 빗나가니까 E 먼저 써요. 그 다음에 확실할 때 요때 Q를 쓰고 코어 쓰고 때리다가 E로 깨면 되겠죠. 그래서 E 써서 깨고 그래서 그림자 소환하면서 서린 Q 코어하고 궁 쓴 다음에 그래서 E 쓰고 피셔로 바꾸고 그래서 피셔 버프 넣으면서 서린으로 바꾼 다음에 그래서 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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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강화 Q 쓰면서 바꾸고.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못 깨겠는데 지금. 그래서 피셔 버프 쓰고 그래서 바꾼 다음에 Q 쓴 다음에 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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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대시 궁하고 심판 쓰고 그쵸 이렇게 쓰고 강화 Q 쓰면서 바꾸고 Q 쓰고 코어 쓴 다음에 궁 쓰고
당신은 좋은 꿈을 꾸는 걸.
그래서 E 쓴 다음에 피셔로 바꾸고 그래서 EQ 코어 한 다음에 바꿔서 E하고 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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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래서 Q 쓰면서 바꾸고 그래서 Q 코어 한 다음에 E 쓰고 EQ 하고 코어 궁 쓰고 그래서 2 한 다음에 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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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삭. 그래서 강화 Q 쓰고 궁도 쓰고. 그래서 이렇게 뒤에 넣고. 그래서 1층 베델리아 깨는 게 중요해요. 데이모스처럼 진짜 요것만 깨면은 우리에겐 축복작이 있기 때문에 Q 코어하고 궁 쓴 다음에 그래서 하고, 그래서 피셔 콤보 쓰고, 그래서 EQ 쓰고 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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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Q 쓰면서 바꾸고. 그래서 이게 뭔가 되게 힘들어 보이지만 시간 여유가 많죠, 보다시피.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다. 물론 뭔가 속도는 느린 것 같지만, 그래서 코어 쓰고 궁 쓰고. 어쨌든 처음 깰 때는 어렵게 깨야 진짜 내가 최적의 시기에 깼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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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거 큰 거 깨는 거니까 이걸 강화 Q로 깨죠. 그래서 브레이크 됐으니까 대시궁. 그래서 이렇게 깨고. 그래서 또 서리 바꾼 다음에 그래서 Q하고 코어 한 다음에 궁 쓰고. 어쨌든 22레벨 차이 나는 것도 감안을 해야 되니까 지금. 그래서 피하고 E 쓴 다음에 바꾸고. 그래서 EQ 쓰고 코어 쓰고 바꾸고. 그래서 충분히 되죠. 보시다시피 사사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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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삭. 그래서 Q 쓰면서 바꾸고. 그래서 이걸 원래 그 스웨인 궁으로 깨거든요, 이걸. 근데 맞아도 안 죽는다. 맞죠? 전혀 지장 없다. 그래서 편하게 맞으면 되고. 그래서 이번에 사이클 넣어서 끝내면 되겠죠. Good. 사사삭 사사삭 사사삭. 그래서 어차피 끝난 김에 궁으로 끝내자. 그래서 한 30초 전후 남죠. 그래서 지금 제 시점에서도 30초가 남으니까 저보다 더 세시면은 더 남겠죠. 그래서 이렇게 무과금 부계정도 요그문트 보통 깰 수 있다. 베델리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축복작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다음 영상인 다보르카 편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어질 거니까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